처음에 2,000명 얘기 나오다가 1,500명 되는 과정도 황당했는데요. 보건복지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장관들한테 물어봅니다. 그러면 이분들이 교육받으면 그 지역에 남는 겁니까? 남기 위한 보조적인 장치가 있습니까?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지역에 남을 거라고 보세요? 했더니 선의를 믿는다는 거예요. 거기서 저희가 다 뒷목 잡았죠. 예를 들어 지역에 있는 의대 졸업하면 그분들의 <laughs> 선의를 믿는다는 거예요. 안 되잖아요. 지금까지 안 되었잖아요. 그렇게 인간의 선의라든지 마치 낙수효과처럼 기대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 그렇게 과학적이거나 합리적이지 않고, 일본만 해도 지역 의대 같은 경우에 장학금도 주고 학비 같은 거 면제시켜주고 새로운 어떤 신의료기술 계속 배워야만 시대에 뒤처지지 않은 의료인이 된다.
예.
이런 생각들 특히 의료인들은 많이 갖고 계시대요. 그래서 거기 남으면은 그런 수련의 기회 이런 것들을 특별하게 더 제공하고 이런 것까지 패키지로 다 마련해가지고 지역 의대를 꾸며나간다는 거예요.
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. 그러면 다음 단계는 뭐냐?
네.
사관학교처럼 만들어서 완전 공공의사를 만들어서 10년 정도는 마치 군인처럼 어느 영역에 또 어느 지역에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겠죠.
예.
뭐 그런 것까지 좀 다양하게 열고 사회적으로 고민하고 논의를 해봐야 되는데, 이 정부는 인원을 한 해 2,000명씩 늘리면 다 이게 마치 낙수효과처럼 필수로도 흘러들어가고 지역으로 흘러들어갈 거야. 그걸 어떻게 보장하고 담보합니까?